안녕하세요. 티끌모아 일억 벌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벤트는 bybit에서 진행하는 선착순 신규 가입 이벤트로 신규 유저는 단순 입금만으로 보상이 주어지는 선착순 백 명 이벤트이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하셔야 하는데요. 미션이 간단해서 시드를 늘리기 좋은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참여하셔야 합니다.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지만 혹시라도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으로 오셔서 질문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bybit 거래소에 가입하고 케이와이씨 인증 및 이벤트 등록까지 완료해주세요. 이후 최대 사백 달러를 입금하면 최대 사십 달러를 지급받게 됩니다. 보상은 팔월 일일부터 최대 십사 일 내로 보상 검증 과정을 거친 뒤 리워드 허브에서 수령 가능합니다. 이번 이벤트에서 주의할 점은 레벨 일 신원 인증은 필수이며 서브 계정은 참여가 불가합니다. 그리고 보너스랑 쿠폰, 내부 전송 입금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bybit 거래소 신규 가입 선착순 증정금 지급 이벤트 참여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 실시간 이벤트를 빠르게 공유드리고 있으니 참여해서 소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